매일성경 묵상 나눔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칠월 십팔 일 금요일입니다. 요한계시록 십이 장 일 절에서 십칠 절을 묵상합니다. 본문을 읽습니다. 하늘에 큰 이적이 보이니 해를 옷 입은 한 여자가 있는데 그 발 아래에는 달이 있고 그 머리에는 열두 별의 관을 썼더라. 이 여자가 아이를 배어 해산하게 되매 아파서 애를 쓰며 부르짖더라. 하늘에 또 다른 이적이 보이니 보라, 한 큰 붉은 용이 있어 머리가 일곱이요 뿔이 열이라. 그 여러 머리에 일곱 왕관이 있는데 그 꼬리가 하늘의 별 삼분의 일을 끌어다가 땅에 던지더라. 용이 해산하려 하는 여자 앞에서 그가 해산하면 그 아이를 삼키고자 하더니 여자가 아들을 낳으니 이는 장차 철장으로 만국을 다스릴 남자라. 그 아이를 하나님 앞과 그 보좌 앞으로 올려가더라. 그 여자가 광야로 도망하매 거기서 천이백육십 일 동안 그를 양육하기 위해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곳에 있더라. 하늘에 전쟁이 있으니 미가엘과 그 사자들이 용과 더불어 싸울세 용과 그 사자들도 싸우나 이기지 못하여 다시 하늘에서 그들이 있을 곳을 얻지 못한지라. 큰 용이 내쫓기니 곧 옛뱀 곧 마귀라고도 하고 사탄이라고도 하며 온 천하를 꾀는 자라. 그가 땅으로 내쫓기니 그의 사자들도 그와 함께 내쫓기니라. 내가 또 들으니 하늘에서 큰 음성이 있어 이르되 이제 우리 하나님의 구원과 능력과 나라와 또 그의 그리스도의 권세가 나타났으니 우리 형제들을 참소하던 자 곧 우리 하나님 앞에서 밤낮 참소하던 자가 쫓겨났고 또 우리 형제들이 어린 양의 피와 자기들이 증언하는 말씀으로써 그를 이겼으니 그들이 죽기까지 자기들의 생명을 아끼지 아니하였도다. 그러므로 하늘과 그 가운데 거하는 자들은 즐거워하라. 그러나 땅과 바다는 화 있을진저 이는 마귀가 자기의 때에 때가 얼마 남은 줄을 남지 않은 줄을 알므로 크게 분내어 너희에게로 내려갔음이라 하더라. 용이 자기 땅으로, 자기가 땅으로 내쫓긴 것을 보고 남자를 낳은 아이 여자를 박해하는지라. 그 여자가 큰 독수리의 두 날개를 받아 광야 자기 곳으로 날아가 거기서 그 뱀의 낯을 피하여 한 때와 두 때와 반 때를 양육받으매 여자의 뒤에서 뱀이 그 입으로 물어 그 입으로 물을 강같이 토하여 여자를 물에 떠내려 가게 하려 하되 땅이 그를 그 여자를 도와 그 입을 벌려 요, 용의 입에서 토한 강물을 삼키니 용이 여자에게 분노하여 돌아가서 그 여자의 남은 자손 곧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며 예수의 증거를 가진 자들과 더불어 싸우려고 바다 모래 위에 서 있더라. 오늘 본문은 교회와 또 하늘의 전쟁 그리고 지상에서의 교회의 모습에 대한 어, 이야기입니다.
제가 계속해서 이제 일곱 번째 나팔이 불게 되어지는 과정에 있죠. 그래서 이제 우리가 어제 묵상할 때는 이제 일곱 번째 나팔이 불어지는 장면이었고요. 그랬을 때에 이제 하늘에서 어, 그 성도들과 또 이렇게 찬양하는 목소리가 있어서 하나님 나라의 완전한 도래에 대해서 노래하는 부분, 또 탄원하는 부분이 있었죠. 신원에 대해서 탄원하는 부분들이 있었죠. 그리고 이제 연결되어지는 부분입니다. 어, 하늘에서 큰 이적을 보였다라고 하는데 이 이적이 두 개의 서로 다른 이적으로 나오죠. 그러니까 두 개의 장면인 거죠. 그래서 첫 번째 장면에는 어, 우리가 말하는 이제 태양을 옷으로 입고 발에 이제 달을 밟고 있고 머리에는 열두 별의 관을 쓴 한 여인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고요. 그다음에 다른 사인 이제 그 씬이 바뀌어서 다른 이적인데 다른 이적에는 붉은 용 한 마리가 나오죠. 붉은 용은 이제 머리가 일곱이고 뿔이 열이었다. 그리고 여러 머리에 일곱 왕관을 썼다. 그리고 이제 꼬리로 하늘의 별의 삼분의 일을 끌어다가 땅에 던졌다라고 이야기하는 굉장히 어, 공포스러운 괴수의 모습으로 나타납니다. 이 여인은 이제 아이를 배어 해산하게 되어서 해산하려고 하는 이제 그 과정이, 그죠. 이제 해산하는 과정 속에 있는 여인이고 이 붉은 용인데 이 둘이의 이미지를 우리가 이제 해석하는 것이 오늘 본문의 을 이해하는 가장 그 기본적인 방법입니다. 그래서 이제 그러면 이 여인이 누군 거냐라고 이야기할 때에 어 이제 여인과 용이 적대적 관계라고 하는 부분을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용이 해산하는 여자 앞에 그가 해산하면 그 아이를 삼키려고 기다리고 있는 모습 속에서 이제 이 용과 여인 사이의 관계가 보여지죠. 근데 이제 이 여인이 아들을 낳습니다. 아들을 낳았는데 이제 아들을 낳으니 남자 아이라 이런 뜻이죠. 근데 철창으로라고 하는 것은 철장인 거니까 이제 우리가 말하는 어떤 그 규라고 하는 것인데요. 아니면 뿔 이렇게 표현되어지는 부분인데 이제 지팡이를 의미하는 거죠. 철로 된 지팡이인 거, 그것은 권위를 의미하는 지팡이 자체가 권위를 의미하는 거니까요. 철장으로 만국을 다스릴 남자다라고 하는 부분이고 그 아이를 하나님 앞과 그의 보좌 앞으로 올려가더라. 그리고 그 아이가 이제 태어나자마자 하나님 앞과 그 보좌 앞으로 올라갔다라고 하는 부분이어서 이제 이 여인이 이제 일반적으로 우리가 이제 어, 교회로 의미를 하는 거죠. 그리고 교회를 의미하고 철장으로 만국을 다스리는 이 부분은 이제 만왕의 왕, 또 모든 권세들 위에 있는 권세를 갖게 되어지는 하나님의 그것을 부여받게 될 그리스도입니다. 그럼 교회가 그리스도를 낳는다라고 하는 게 어떤 의미일까라고 하는 부분에 우리가 좀 마음을 기울여 볼 필요가 있죠. 우리는 예수를 믿음으로 교회를 이루는데 어 이제 반대 표현으로는요, 우리가 이 세상의 교회 그리스도가 어떤 모습으로 드러날 것인지는 그 교회의 어떠함에 근거해서 나타나는 거죠.
근데 어쨌든 이제 그 요한이 봤던 상징 속에서 교회가 그리스도를 낳는 어떤 진통의 기간이 있고, 그러는 사이에 이제 이 적, 이 교회와 또 예수 그리스도를 적대시하는 이 용이라고 하는 부분인데요. 우리가 이제 그 다음에 이 용이 누구인지가 정확하게 드러나니까 음, 그 용의 이제 정, 정체가 드러나겠죠. 어쨌든 이제 교회로 이야기되는 이 요, 여자가 광야로 도망을 합니다. 왜냐하면 용이 이렇게 바라보고 있으니까. 거기서 천이백육십 일 동안이라고 하는 부분인데, 천이백육십 일 동안 그를 양육하기 위하여라고 하는 이 그를 양육한다라고 하는 부분은 이제 자신이 낳은 아들을 의미하겠죠. 천이백육십 일이라고 하는 숫자가 낯설지는 않죠. 우리 십일 장에 봤을 때에 사십이 달, 그죠? 그 마흔, 마흔두 달이라고 표현되어지는 부분과 그걸 날수로 셌을 때에 천이백육십 일, 그래서 이제 고난과 시련의 기간으로 나왔던 거죠. 이제 계속 이제 십일 장의 연장선상에서 이야기가 진행되고 있는 부분을 볼 수 있고, 근데 이제 흥미로운 것은 그 광야로 도망쳤는데 그 광야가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곳에 있었다라고 하는 부분입니다. 그러니까 교회가 고난을 받고 예수 그리스도를 명확하게 드러내는 드러내는 그 기간이라고 하는 그 기간조차도, 그 고난이라고 하는 기간조차도 하나님의 예비하심 가운데 있다라고 하는 부분입니다. 그러니까 지상에서는 교회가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이신지 어떤 분이신지를 드러내기 위해 또 그것을 고백해내기 위해 씨름하고 그걸로 인해서 고난을 받고 핍박을 받는 그 기간에, 그 기간이 이제 사십이 개월이라고 하는 어떤 상징적인 숫자인 것이고요. 그 기간에 하늘에서도 전쟁이 있습니다. 하늘에 전쟁이 있어서 미가엘이라고 하는 천사가 나오는데, 우리가 이제 성경에서 명확하게 우리가 이름을 알고 있는 천사는 사실 미가엘과 가브리엘이죠. 가브리엘은 이제 주로 하나님의 메신저로서 이제 하나님의 메시지를 전달한다고 할 때, 미가엘은 하나님의 군대 장관으로서 이제 전쟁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담당하는데, 이제 하늘에서 전쟁이 있었다. 그리고 미가엘과 그의 천사들이 용과 더불어 싸운다. 용도 그와 그의 천사, 그의 사자들이 있었다라는 건데, 이 하늘의 전쟁에서 미가엘이 이기고 이 용들이 하늘에서 있을 자리를 쫓지 못해서 이제 쫓겨나게 되는 이야기입니다. 이제 그 용의 정체가 정확하게 드러납니다. 큰 용이 내쫓기니 하늘로부터 쫓겨나는 것이죠. 옛뱀, 그리고 마귀, 또 사탄이라고 부른다라고 하는, 그리고 이제 이 온 천하를 꿰는 자라고 마귀의 이야기, 사탄이라고 하는 부분이 이제 드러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제 마귀 또 사탄이라고 이야기할 때 온 천하를 꿰는 자, 유혹하는 자, 또 참소하는 자, 거짓말하는 자, 이제 이렇게 사탄의 정체가 발, 이렇게 이야기되어지는데, 그가 땅으로 쫓겨나고 그의 천, 그 사자들도 쫓겨난다라고 하는 부분입니다. 그때 하늘에서 이제 큰 음성이 있어서 큰 음성이 있어서 노래를 부르는데 이제 우리 하나님의 구원과 능력과 나라와 또 그리스도의 권세가 나타났으니, 왜냐하면 이제 사탄이 쫓겨났으니까요. 우리 형제들을 참소하는 자라고 할 때 이제 우리 형제들이라고 말하는 부분 속에서 이제 하늘에 있는 큰 음성이라고 하는 부분이 이미 어, 그 지금 일어난 일 전에 순교를 당한, 아니면은 이제 신실했던 성도들, 또 아니면 이십사 장로로 표현되어진 어떤 존재들일 가능성이죠. 이 큰 음성이라고 하는 부분이 지금 땅에서, 어, 땅에서 그 고난을 받고 또 사탄에 의해 참소당하고 또 고소당하고 유혹을 받던 이들인 거죠. 그들을 위해서 이제 기도하는 그 찬, 하나님께 기도하는 그 기도와 또 찬양이 나타납니다. 그가 쫓겨났다. 그리고 하나님의 구원과 하나님의 나라와 능력이 드러났다. 예수 그리스도의 권세가 드러났다. 그러므로 하늘과 그 가운데 거하는 자들은 즐거워해라 라고 하고, 그리고 땅과 화는, 땅과 바다는 화 있을 거다. 왜냐하면 이제 하늘에서 이 큰 용이 쫓겨나서 이제 밑으로 지상으로 내려갔으니 지상에서 이제 어떤 일들이 있을 거라는 거죠. 왜냐하면 마귀가 자기 때가 얼마 남지 않은 줄 알고 크게 분내어 너희에게로 갔습니다. 이 말이 이제 우리에게 지금 적용이 되어진다고 할 때 사단이 이 세상에서 이제 우리를 향하여 가지고 있는 가장 기본적인 감정은 분노이죠. 그리고 그 분노라고 하는 부분은 결코 우리를 위한 것이 아니고 우리를 파괴하려고 하는 마음이나 그 욕망이 가장 가득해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용이 자기가 땅으로 내쫓긴 것을 보고 남자를 낳은 아이를 박해했다. 이제 교회가 구체적으로 박해를 당하게 되죠. 그럴 때에 그 여자가 큰 독수리 두 날개를 받아 광야 자기 곳으로 날아가서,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곳이죠. 광야의 자기 곳. 큰 독수리 두 날개를 받다라고 하는 것은 출애굽기에도 이제 하나님 묘사를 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특별히 애굽에서 불러낼 때에 이제 하나님이 각 이렇게 이거 이야기하시거나 이제 구약에서 인용되어지는 것인데, 독수리가 두 날개로 하나님의 백성들을 이렇게 실어서 이렇게 광야로 날아 이렇게 이송시켜 줬다. 이제 이런 부분이고, 이런 부분들에 대한 이미지는 마치 어디에서 내전이나 분쟁이 일어났을 때에 이렇게 비행기 특별기가 가서 자기 우리나라 뭐 교민이나 교포들을 데리고 이렇게 나오는 모습들을 한번 상상해 보시면 오늘날도 막 그런 유, 유사한 이미지들을 얼마든지 찾아낼 수 있습니다. 거기서 뱀의 낫을 피하여 한 때와 두 때와 반 때를 양육받음에 광야에서 있는 모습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하고 있, 있고요.
그리고 이제 여자 뒤에서 뱀이 그 입으로 이렇게 뱀, 여자 뒤에서이니까 이 뱀이 그 용 사탄이 이 교회를 직접적으로 핍박을 하거나 이렇게 대항하지 못하고 이제 거리를 두고 거리를 두고 근접할 수 없는 어떤 거리 안에서 이제 그 해를 입히기 위해서 이제 여러 가지 술수를 쓰는데 그 중에 하나가 이제 입으로 물을 토해서 그 광야에 있는 그 이제 교회가 아니면 여자가 물에 떠내려가려고 하지만 하늘과 바다가, 그죠? 그러니까 땅과 땅이 죄송합니다. 땅이 그 또 그 여자를 도와준다. 그리고 그 여자의 남은 자손 곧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며 예수 그리스도의 증거를 가진 자들이 이제 교회를 계속 의미하는 부분이고 성도들을 의미하겠죠. 와 이제 용들 사이에 어떤 치열한 전쟁이 이제 예상되어지고 있습니다. 단락을 요약해 보겠습니다. 한 여인이 아들을 낳고 하늘의 전쟁에서 사탄이 패하여 하늘에서 땅으로 내쫓기고 어린 양의 피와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자들의 믿음을 이기지 못한다. 이렇게 정리해 봤습니다. 첫 번째 묵상 나눔입니다. 태양을 입고 발 밑에 달을 두고 머리에 별을 쓴 여자는 교회를 상징합니다. 교회가 이처럼 영광스러운 까닭은 아이를 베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 아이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의미합니다. 우리의 영광도 이 질그릇의 보배이신 그리스도를 품을 때에 드러나며 빛을 발할 수 있음을 기억합시다. 두 번째 나눔입니다. 하나님은 하늘의 영적 전쟁에서 미가엘과 천사들을 통해 사탄을 이기십니다. 하나님 앞에서 밤낮 없이 성도를 고소하던 사탄을 쫓아내십니다. 하나님께서 그리스도의 권세를 모든 권, 권세들 위에 세우시고 성도들을 대적하는 사탄의 세력을 이기십니다. 더 이상 사탄은 우리를 정죄할 권세나 권리를 갖고 있지 못한 것을 기억합시다. 사탄이 아무리 우리를 참소할지라도 그는 이미 하나님 앞에서 쫓겨난 맥빠진 실체일 뿐입니다. 그의 허풍스러운 고소에 위축되어 지나친 자기 연민이나 자기 동정에 빠지지 않기 위해서 오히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과 사탄의 정수리를 밟고 계신 승리의 주님을 바라보고 더 의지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환난 중에 있는 교회를 큰 독수리의 날개, 두 날개로 엎는 것처럼 강력하게 보호해 주십니다. 하나님의 백성에게 광야 같은 힘든 고난이 있을지라도 그 광야에서 안식할 수 있는 것을 기억합시다. 하나님이 광야에서 자기 백성과 함께 하시고 그 백성의 길을 인도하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에게 사탄의 공격은 계속되어지지만 하나님은 악한 세력의 공격을 철저하게 막아주십니다. 우리의 안전은 자기 백성을 돕기 위해 자신이 만드신 모든 피조물을 들어 쓰시는 하나님 안에 있습니다.
그리스도인들에게 사탄과의 싸움은 이미 그리스도께서 그 머리를 상하게 하심으로 이긴 싸움이지만 여전히 치열한 전투로 남아있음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러나 동시에 예수 그리스도의 피와 그리스도를 증거하기 위해 죽기까지 물러나지 않는 신실한 믿음으로 우리는 사탄을 이기고 또 이길 수 있는 것 또한 기억합시다. 싸움에 진 사탄은 패배를 인정하지 않고 끝까지 성도들을 해치려 할 것입니다. 오늘도 사탄의 반대를 예상하고 그에게 활동의 기회를 주지 않기 위해 깨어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고 복음을 전하는 삶을 살기 위해 애써야 합니다. 사탄의 방해에 뒤로 물러서거나 포기할 수 없는 것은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안에서 이미 그를 이겼음을 알고 믿기 때문입니다. 글로 쓰는 기도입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내가 살아가는 오늘의 영적인 상황을 분명하게 인식할 수 있는 믿음의 지혜를 위해 기도합니다. 이미 이긴 전쟁의 막바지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통치가 완전히 드러나는 때를 기다리며 내게 주어진 삶의 영역에서 마지막 전투를 해야 하는 사명 앞에 내 자신을 세웁니다. 흔들리지 않는 믿음을 위해 기도합니다. 말씀을 더 알고 배우며 그 말씀을 따라 살기 위해 애쓰며 복음을 때를 얻던지 기회를 얻던지 못 얻던지 전하기 위해 애쓰는 하루하루를 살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